탄소중립 포인트제 모바일앱 카본페이가 출시되었다. 탄소중립 포인트제 녹색생활 실천 분야에서 참여 가능하다. 에너지, 자동차 분야는 서울시 에코마일리지에서 참여가 가능하다. 전자영수증, 리필 스테이션, 일회용 컵 반환, 텀블러, 다회용기 이용, 무공해차 대여, 친환경 제품 구매 등 인증을 하면 포인트를 적립하고 해당 포인트를 교환 물품 구매 가능하도록 하는 착한 앱이다. 카본페이를 통해서 환경도 실천하고 포인트로 적립해서 알뜰살뜰 생활하고 싶은 사람들은 다운을 받으면 도움이 될 것 같다. 지구 환경도 살리면서 포인트까지 쌓는 일석이조의 앱이다. 날이 갈수록 지구 온난화가 심해지고 있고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다. 지금이라도 다회용기, 친환경 제품 구매, 환경을 살리는 탄소중립 실천을 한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탄소중립 실천을 점검하고 포인트로 돌려받는 카본페이로 알차게 생활하는 지구환경 지킴이가 되었으면 한다.